안녕하세요, 끼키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상 두 개 찍는다고 했는데 시간이 없었어요. 그래서 한 개만 찍었는데 오늘 영상 한 개 더 찍고 오늘 총해서 두 개를 찍으려고 합니다.
아, 그 싱크대랑 되잖아.
오케이, 아키네이터, 아키네이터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아키네이터라는 게임 해봤죠. 한국어.
어, 그거 얼마인데 이렇게 계산하고 있는 거야? 몇 대만 알고, 어.
도전하신,
음, 나 그거 좋아하는데.
음, 누구를 할까요?
나는 게장도 좋아하잖아?
클래시로얄 캐릭터 중에서 첫 번째 프린스 하겠습니다. 여자 아니요? 유튜브 아니요?
저 일 킬로당
애니메이션 캐릭터 아니고, 연예인 아니고, 한국인 모르겠습니다.
못 먹었다고,
아키네이터 관련 아니요. 게임과 관련 예.
이게 아니야.
아니요. 예.
오백오십 원을 치면 이거랑 이거랑 했을 때 얼마 차이 나냐?
네. 바보 이미지 아니요.
좀 계산해주지.
성격이 무뚝뚝합니다. 모르겠습니다.
못 이거는 팔십오 점.
클래시로얄 나오네. 예. 말을 타요? 아! 어!
말아, 말아.
어떻게 맞추지?
어, 예, 들어가 주세요. 다 때려치자. 안 되겠다. 나 산타페가 호주
어, 두 번째. 음, 해골비, 아니, 해골비는 안 될 것 같으니까. 음, 뭘로 할까? 마법사 하겠습니다. 마법사. 그럴 거예요. 마법사 수염이 있을 거예요. 다섯 글자 아니요. 나 몰라요. 국수 몰라요. 관련 없어요. 네 글자 이상 아니에요. 말 안 타요. 마법사 예. 아니 같은데. 어, 뭐야?
그러면 마법사는 안 나오네? 이상하네. 세 번째는 그냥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하겠습니다. 음, 판파니님 하겠습니다. 판파니님. 판파니님 아닐 겁니다. 아니요. 아니요. 예. 캠방송? 모르겠습니다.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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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oughs> 그럴 겁니다. 부모님은 가지고 게임 즐겨 안 해요. 이거 알, 어? 음, 음, 응? 아니요. 아닐 겁니다. 뭐, 판판이도 안 나오네. 안 나오는 게 되게 많네. 그러면 판파니님이 없다는 건? 공대생, 공대생님은 나오겠죠? 아, 맞아. 막 해보자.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 끼키는 모를 테고. 도티님은 알겠죠? 도티님. 아, 도티님은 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인기가 많기 때문에 도티님이.
예. 예. 도티님은 안 해. 아니요, 를 해봅시다. 아니요. 누군지 알려달라고. 도티, 도티 남자, 대경방수, 데드. 브라보, 당신이 이겼습니다. 응, 아니에요. 이키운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